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박정희 대통령께서 지으신 민족중흥의 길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1장 우리 것에서의 출발, 민족사의 분수령에 서서. 지난날 우리 선대들이 살고 간 역사의 발자취를 돌이켜보고 우리의 후손들이 살아갈 조국의 내일을 내다보면서 나는 오늘의 우리 세대야말로 정녕 영진이 무상했던 민족사의 도정에 있어서 참으로 획기적인 시대에 살고 있음을 실감하게 된다. 우리는 그간 온 국민이 땀 흘려 일한 보람으로 오늘의 이 70년대를 우리 역사상 가장 뜻깊은 연대로 기록하게 되었다. 과거 어느 민족, 어느 국가에도 당해보지 못한 엄청난 시련을 이겨내고 세계사의 대열에 당당한 발걸음을 내디딘 것이다. 실로 우리 민족은 이제 오랜 안일과 침체에서 벗어나 보람찬 새 역사의 문을 열었을 뿐 아니라 5천년의 유구한 전통 속에 가다듬어온 민족의 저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기 시작했다. 오늘날 이 땅의 어디를 둘러보아도 변화와 발전의 기운은 역력하다. 빈곤과 실의 대신 풍요의 꿈과 자신이 넘치고 불안과 혼란 대신 안정과 질서의 반석이 다져지고 있으며 사대와 의타의 그늘을 헤치고 자주와 자립의 기상이 용 숨치고 있다. 이제 그 어느 한국인의 얼굴을 보더라도 활기와 의욕이 빛나고 있으며 세계 어느 곳을 가보더라도 한국과 한국인의 약도하는 맥박을 느낄 수 있다. 금세기의 여러 연대를 거치는 동안 우리 겨레가 이처럼 밝고 떳떳한 모습을 본 일은 일찍이 없었다. 우리 세대가 걸어온 32년의 가시밭길을 생각할 때 오늘날 격세지감을 느끼는 것은 결코 나뿐이 아닐 것이다. 돌이켜보면 8.15 광복 이후 이 땅에는 민족사에서도 보기 드문 격동과 시련이 거듭되었고 이 때문에 한동안 우리의 전두에는 검은 먹구름이 끼었던 것이 사실이다. 해방의 감격과 환희가 국토 분단의 충격으로 실망과 좌절로 뒤바뀌었는가 하면 번영의 희망과 기대는 동족 상잔의 참혹한 전란 속에 어이없이 사라져버렸고 무분별하게 모방한 정치제도가 가져온 무질서와 혼돈 속에서 우리는 또다시 빈곤과 불안의 악순환을 되풀이했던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시련과 고통은 결코 헛된 것만은 아니었다. 그 혹독한 고난 속에서 우리의 의지와 소망도 오히려 굳세고 줄기차게 자라났다. 분단과 전란의 상처가 너무나 깊었기에 평화와 통일에 대한 우리의 희구도 절실했고, 가난과 불안 속의 생활이 너무도 뼈저렸기에 번영과 안정을 향한 우리 소망도 더욱 뜨거워졌다. 우리도 한번 주먹을 불끈 쥐고 힘차게 일어서야겠다는 자각이 그 어두운 세월 속에서 우리 국민의 가슴에 서서히 움트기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싹터린 국민적 자각이 연결되어 이 땅에 우렁찬 근대화의 고동을 울리게 된 것이 60년대였다. 잠자던 국민의식을 일깨워 근대화의 대열을 정비하는 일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고, 맨손으로 시작한 건설의 과정 또한 순탄할 수만은 없었다. 그러나 허다한 국절과 어려움 끝에 마침내 우리 국민 가운데 강력한 개발 의지가 점화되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우리 경제 생활의 모든 분야에 근대화의 물결이 일어나게 되었다. 70년대에 들어와 우리는 60년대의 자각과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 생활과 정신과 제도에 유신적 계획을 단행했다. 10월 유신을 통해 우리는 숨가쁜 주변 정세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여 우리 생존과 번영을 지킬 수 있었고, 거기에 민족의 중흥과 통일을 향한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구축하고 있다. 한 개인의 일생에도 고비가 있듯이 한 민족의 역사에도 커다란 분기점이 있고, 누구에게나 그 생애의 방향을 결정지어준 잊지 못할 한 순간이 있는 것처럼 세계사에 부각된 모든 민족에게는 그들이 오늘을 결정지어준 중요한 시기가 있기 마련이다. 인간의 생명은 유한한 것이지만 민족의 생명은 실로 영원한 것이기에 영광이 기억되는 역사의 전환점은 그 누구에게나 중요하고 뜻 있는 것이다. 우리는 지금 바로 이러한 시기에 살고 있다. 5,000년의 긴 우리 역사에서 민족의 중흥기라고 할 수 있는 시기가 과연 몇 번이나 있었던가. 우리 민족사를 회고해보면 국민 누구나 착잡한 심경을 금할 수 없을 것이다. 어떻게 보면 우리 겨레는 너무도 불리한 역사적 환경 아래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고 살아왔다. 좁은 땅에 인구는 많은 데다가 이렇다 할 천연자원조차 없이 천년이 하루 같은 가난 속에 지내온 것이다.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논밭 면 마지기에 온 식구가 매달려 근근히 연명하는 어려운 생활 속에서 좀처럼 발전의 여력을 축적하기 어려웠다. 거기다 우리 민족은 숱한 여러 주변 강국들에 둘러싸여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다. 대륙이나 해양에 새로운 세력이 대두되기만 하면 그것은 어김없이 한반도에 대한 침략으로 나타났고, 그로 인해 우리 민족이 당한 고난은 이로 형언할 수 없는 것이었다. 거듭된 난리로 국토가 짓밟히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빼앗긴 것은 물론 혹은 길게 혹은 짧게 외적의 압제에 시달리는 비극을 겪기도 했다. 그러나 그토록 숱한 파란과 곡절을 겪으면서도 우리 조상들은 5,000년의 긴 역사와 전통을 이어왔다. 이것은 실로 우리 민족에게 숨은 저력이었고 불굴의 생명력이 있음을 말하는 것이라 아니할 수 없다. 이러한 민족의 저력이 가장 찬연하게 발휘된 때는 반드시 우리 역사에 커다란 분수령이 이루어졌다. 확실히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여 단일 민족 국가의 터전을 세웠던 무렵이 우리 역사의 중요한 전환기였다고 한다면, 문무가 함께 융성하여 국력이 내외로 뻗어나간 이조의 세종대왕 시절은 민족사에 손꼽힐 만한 중기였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바야흐로 우리 세대는 근세 100년의 비운을 박차고 일어나 참으로 오랜만에 다시 한번 통일과 중흥을 이뤄갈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맞게 되었다. 5천년의 긴 역사 속에서 보면 건국 이래 3천년의 세월은 비록 짧은 한순간에 불과하지만 그동안 우리는 참으로 많은 것을 느꼈고 많은 것을 배웠고 또 많은 것을 일으켰다. 우리가 겪은 시련과 고난은 크고 벅찬 것이었지만 그 속에서 이룩한 우리 성과와 천지는 실로 값지고 소중한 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70년대의 어려운 시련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 민족의 숨은 저력을 새삼스럽게 다시 깨닫게 된다는 사실이다. 오랜 세월에 걸쳐 숱한 내후와 외난을 이겨내고 자주 독립국가를 끈질기게 보존해왔던 우리 결의의 본연의 잠재적 역량이 새마을 운동과 10월 유신을 통해 또다시 줄기차게 생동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제 우리는 이 저력을 바탕으로 새 역사 창조의 과제에 도전하고 있다. 중흥과 통일의 새 역사를 위해 이제 우리는 세 가지 어려운 과제를 동시에 해결해야 한다. 지책에 대처하고 있는 북한 공산 집단의 끊임없는 침략 이후로부터 민족의 생존과 안전을 수호하고 민족사의 정통성을 길이 개성 발전시키는 일이 그 하나이며, 또 하나는 우리 피땀 어린 노력으로 이룩한 도약의 발판 위에서 근대화 작업을 완수하여 모든 국민이 잘 사는 번영된 복지사회를 건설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역사적 현실과 문화와 전통 위에 민주사회를 이룩하고 그 기반 위에서 분단된 조국의 평화통일을 성취하여 부강한 민족국가로서 세계사의 진원에 기여하는 일이다. 이 세 가지 가운데 그 어느 것도 쉬운 과제가 아니다. 어느 한 과제만 우선적으로 추진하라고 다른 것은 뒤로 밀릴 수 없고 세 가지를 함께 추진해야 한다는 데 남다른 어려움과 도전이 있다. 과연 이 지구상의 그 어디에 한편으로는 침략자와 맞서 싸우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경제 건설과 민주화의 과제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 민족이 있겠는가. 그러나 우리 과제가 아무리 어렵고 우리 앞길이 아무리 험준하다 하더라도 우리는 꾸준한 전진을 계속할 것이다. 미래에 사는 민족에게는 희망과 자신이 있을 뿐이며 사명을 깨닫는 세대에게는 분발과 노력이 있을 뿐이다.